오늘은 강아지 빵 주러 왔습니다. 빵 주러 왔고요. 제주도에 그 멍멍이들, 이렇게 추운 날 또 멍멍이들, 또 동네 멍멍이들이 가끔씩 있어가지고요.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멍멍이 먹이 간식 주고 주러 갑니다. <laughs> 추우니까 말이 더듬더듬 거리네. 요 강아지, 요 귀여운 강아지. 안녕. 아유, 귀여운 것. 먹이 주러 왔어요. 잘 잤어? 안 추워? 춥지 않아? 아유, 귀여워라. 아유, 귀여워라. 자, 으! 야, 먹을 줄 몰라? 너 빵 안 먹어봤어? 빵 안 먹어봤어? 빵? 이렇게 먹는 거야, 빵. 요것도 빵 이렇게 먹는 거야. 으짜! 빵 먹는 거야, 이것도. <laughs> 잘 먹네. 다음에 또 보자. 오늘 제주도 날씨, 춥지만, 날씨는 그래도 좋네요. 몇 도야? 아, 날씨 좋다. 안녕. 야, 여기 강아지, 여기도 강아지 먹을 거 주러 왔어요. 먹을 거 주러 왔어요. 으! 아이고, 멀구나. 아이고, 으! <laughs> 먹어. 아이고, 잘 먹네. 자, 여기 던진다. 으! 자. 와, 자파 받아 먹어? 와, 너도 받아 먹어. 아유, 귀여워. 으짜! 잘 먹네. 으짜! <laughs> 아, 귀여워. 자, 던질게. 우! <laughs> 잘 먹나? 앉아! 앉아! 엎드려! 자, 먹어! 이자. 또 던진다. 으쌰! 됐다. 다음에 또 먹을 거 갖다 줄게, 알았지? 오늘은 요만. 안녕. 아유, 귀여운 거. 너무 짖지 마. 다음에 또 다른 강아지들도 줘야 돼. 오늘 요거만 먹어. 다른 강아지 또 주러 가야 돼서. 자, 야! 됐어. 다음에 또 줄게, 알았지? 다음에 또 보자. 아무 말도 안 했잖아, 나. 에이. 가만히.
고구마 있잖아. 귀엽다. 너무 잘생기긴 잘생겼어, 근데. <laughs> 남자는 안 좋아하는데 여자는 좋아하더라고. 네. 아유, 너는 좀 세수 좀 해야 되겠다. 다음에 올 때 먹을 거 갖다 줄게. 먹을 게 다 떨어졌네. 다음에 또 보자. 안녕. 땡땡이들 안녕. 한씨동물탐구 다음 시간에 계속 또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